인사계장님, 내가 내일 저 집에 좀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내가 그랬지, 이렇게. 어? 이 새끼 빡을 딱 때리더라고. 인사계장이 하더니 그게 말 되는 소리냐고, 그게. 내가 봐도 빰 맞을만 하지. 경찰서장은 신문 보다가 어이 뭐야? 막 그것들이야? 막 이 난리 펴. 그래서 그러자 이제 모한 직원이 경찰 직원이 가더니 서장님 귓속말을 이렇게 어? 그래? 어? 예, 예 아니시오. 그때서 경찰서장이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또 앉아갖고 있다가 말이 오셨습니까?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러면서 아 그래요. 내가 편지를 딱 보여. 당신 서장이요. 그러니까 서장이래. 그래서 편지를 딱 보여줬지. 우리 누님 편지를. 응. 편지 보더니 얼굴에 빨개지더니 자기들이 한 행동을 아니까 보여주더니 눈 감고 가만히 있다가 눈을 딱 뜨더니 그럼 나한테 원하는 게 뭐예요? 이렇게 묻더라고. 그래서 서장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당신 스스로 우리 누님 한을 풀어줘야 되지 않겠어? 그러니까 그거 어떡하란 말이요? 서장, 우리 누님 5년 동안 월급을 다 주시고 누님이 한이 풀리도록 내가 좀 해야 되겠는데 일단 갑시다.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 이제 서장이 같이 차 타고 왔어. 아주 정원주택에 멋지게 살더라고. 예전 동네도 아니고. 그거 살면서 그거 같이 가지고 우리 누님 오도 가도 못하고 그렇게 고생을 했던가 봐. 그래서 내가 이제 들어가니까 그때 겨울 방학이야. 겨울 방학이니까 대학생들 여자 하나 남자 하나 대학생 둘 이제 자녀가 있고 마누라가 촉새처럼 생긴 마누라가 있더니 여보 당신 뭐예요? 왜 저 사람은 뭔데? 저 사람 뭐예요? 또 촉새 같은 이 마누라가 막 씨부리고 이럴 때 우리 누님이 2층에서 청소하다가 내려오면서 나를 딱 본 거야. 나는 누님 딱 봤지. 처음에는 서로 잘 몰랐어. 그 사실 보면 눈이 맞아. 그런데 신발 신고 딱 올라갔지. 왜 나 여자입니다. 이러니까 탁 가지고 있던 그 세수대를 갖다 탁 떨어뜨리면서 놀래더라고, 놀래. 누님, 집에 갑시다. 하고 막 내려오니까 누님은 그때도 막 저 주인 눈치 보는 난리. 누님! 내가 왔으니까 조금 있냐고 갑시다. 이러니까 그 내려왔어. 이렇게 막 촉새 같은 여자를 난리 피우고 막 그래. 그러니까 서장이 조용히 해! 왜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거야? 난리 피워. 근데 정보부 직원은 그때까지 말 한마디 안 하더라고. 말 한마디 하는 거 못 봤어. 이 사람들이 좀 벙어리인가? 할 정도로 말 한마디 딱 무게 잡고 딱 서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누님 집에, 누님 방에 가서 누님 옷가지를 챙기라니까 노숙자 옷보다도 더 못해. 몇 가지 없어. 서장, 우리 누님 집 사게 가방을 가져와요. 네, 그랬어. 또 가방을 가지고 오길래 누님 짐을 딱 쌌어. 싸가지고 탁 나오니까 딱 5,000원씩 해가지고 5년 동안 딱 세서 딱 봉투에 넣어주더라고. 그래서 서장, 5년 동안 이 돈을 당신이 가지고 있었으니까 이자도 가져와. 그래 봤잖아. 틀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하고 또 이자도 싹 가져왔어. 자, 마지막 한 가지야. 서장, 그 두 아들, 딸, 마누라 다 이 우리 누님 앞에 무릎 꿇고 싹쓸 좀 빌어. 우리 누님이 한이 풀리도록 빌어. 너도 뭔데 이 많은 새끼들아, 이 누님을 가르쳐 이 새끼들아. 막 내가 화가 나 미치겠더라고. 막, 뭐 꽁치지. 그러니까. 그거는 못하는가 봐. 전부 다 안 하고 있더라고. 됐어. 안 한단 말이지. 알았어. 내가 그냥 할게. 근데 후회하지 마. 이러면서 누님하고 붙고 나와버렸어. 나오니까 이제 차 앞에 가서 이제 문 열고 누님 타시오. 그리고 누님도 이제 탈라고 짐도 놓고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서장하고 정부부 직원하고 우르르 나오더라고. 나오더니 누님을 나오라 하더니 누님하고 무릎을 탁 전부 다 꿇더. 그래서 아유, 우리가 잘못했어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근데 누님이 막 이렇게 보더니 울더라고, 울어. 누님이 분이 나가지고. 서장, 너가 잘못한 거 확실해? 그러니까 예, 우리 잘못했습니다. 야, 엄마, 학생들 싹싹 빌어, 마. 뭐 이런 게 있으면 있더. 막 내가 고함 치니까 아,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막 이 난리 피워도 됐어, 이제 됐어. 나중에 이러고 하던 일단 가겠다고 하면서 내가 올라타고 왔지. 와가지고 정보부 직원한테 물어봤어. 아, 어떻게 하시길래 쟤들이 와서 우리님한테 피했지 하니까 자기가 한마디 했대. 무슨 말 했냐면은 정부부 높은 사람이 보냈는데 저 사람이 가서 높은 사람한테 이야기하면은 당신들 감금한 죄, 그동안 정신적인 피해 이 등등을 놓고 따진다면 당신들 그 화를 어찌 면하겠어. 그리고 또 높은 사람이 마음먹으면은 서장 이런 따위들 내일 아침 자는 건 하루아침이요. 그러니까 이게 팍 뜨면서 비리 된 거라. 그래갖고 내가 누님을 이제 우리 호텔에 이제 모시다가 집에 있는 형님한테, 형님, 우리 누님인데 내가 내 방에서 한 보름만 모시고 있어야 되겠어. 그러니까 그래라. 그 내 방에서 내가 보름 동안 내가 막 남대문 시장에 좋은 것도 사미고 옷도 사입히고 내가 막 그 누님도 5년 동안 또 돈 번 것도 이제 그것도 이제 저금해가지고 내가 통장 딱 만들어 딱 주고 이래갖고 누님 한 보름 정도 있으니까 살이 좀 찌기도 하고 얼굴도 변하고 마음도 많이 가라앉히고 막 이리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누님한테가 그 호텔에다가 생활하게 할까 어쩔까 이래 하다가 시골로 내려보냈어. 일단 내려가시오. 내려가서 시골에 좋은 남자 있으면 결혼하면 좋겠어. 내려가시오. 그러고 이제 내려보냈어. 아무튼 이제 누님이 해결하고 난 다음에 이제 내 동생이 중학교 3학년 졸업을 했어. 그 시험 쳐가지고서 함양중학교에서 그 6명이 그 학교를 쳤는데 동생 혼자만 합격하고 다 떨어졌어. 그 동생이 이제 그래서 이제 학교 다니기 했을 때 내가 동생 놈 갖다가 회현동에다가 방을 하나 구해가지고서 호텔에서 좋은 음식을 내가 다 맨날 갖다 먹이고, 걔 공부에 조금 더 부족한 게 없이 참 수발을 잘했어. 야, 너 친구 제일 좋은 친구들 10명만 데리고 오늘 어디로 와. 그 당시 서울에서 가장 이름난 식당이 두 군데가 있었는데 하나는 충무로에 있는 진고개 식당, 또 하나는 명동에 있는 사모정. 그 사모정이나 진고개 식당이라 하면 서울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 와서 친구들 데려오면은 내가 막 불고기고 뭐 막 먹으시고 막 싹 사미이지. 사미고 막 친구들이 날 더 좋아해. 지금도 가끔 날 생각할 정도로 날 떠나지 않는 것 같아. 그런 이야기 들었어. 수발을 열심히 하고 이러다가 그렇게 해서 이제 얘가 4대 부고 3학년 끝나고 끝날 3학년 때 내가 담임 선생을 만났어.
만나서 우리 동생 서울대학교 법대 합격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내가 담임 선생한테 물어보니까 담임 선생이 나한테 하는 이야기가 서울대학교 서울법대는 조금 약하고 이빠이 하면 서울공대는 겨우 합격할 정도는 되겠습니다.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무조건 서울 막 공대 쳐라. 나 법대 가기를 원했는데 너 실력이 모자란 것 같아. 공대 쳐라. 그 공대 시험을 봤는데 합격한 것이 7점이 높았고 법대에서는 3점이 모자랬어. 나 그래서 선생님들 존경한다니까. 그렇게 정확하다니까. 야, 그러고 이제 서울 공대 쳤지. 그때 당시 내 나이가 25살이라. 이제 군대 가야 된다고 내가. 그래서 내 군대를 세 번, 네 번 계속 미뤘거든. 이제 정부 형님 온데 이야기하고 막 미루미루 이러는데, 형님 내가 더 이상 이거 군대 이거 뭐 어떻게 할 수 없네요. 뭐 갈라면 되니까. 야, 내가 군대 그거 빼주도록 할까? 내 병무시에 가서 빼주도록 할게. 그러니까 형님 간두시오. 나 뭐 군대 가겠습니다. 이러고 내가 이제 군대에 갔지. 갈 때 가슴에 매는 게 있어. 첫사랑 때문에 막 죽겠는 거야, 막. 저 첫사랑하고 저걸 어찌 떼냐 말이요. 그래, 죽겠다고. 그래, 억지로 억지로 큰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군대 입대했지. 군대 입대해가지고 이제 논산 훈련소 거치고, 박격포 훈련소 후방 교육 끝나고 103보 왔어. 강원도 춘천에 103보가 있었는데, 그거 보니까 이제 그 각처에서 온 군인들 대기소에, 대기소. 그것은 이제 배치를 받는 거야. 너는 어디, 너는 어디, 어디 받는데. 근데 내가 이제 대기소 103보에 가서 가만히 눈치를 보니까, 야, 여기서 제일 후방이 어디냐 하니까 가평이 가장 후방이래. 그 애는 전부 다 전방이래. 그냥 38선이래. 가평 가려야 되는데, 가평 가려면 돈이 좀 필요한데, 저 이제 중대본부 가가지고 그 인사계 병장들을 꼬셔야 돼. 섭외해야 된다고. 그것까지는 알겠는데 내가 돈이 없어, 지금 현재 미치겠어. 그러고 있는데 이제 내가 화장실에 볼일을 보고 있는데, 이놈하고 저놈하고 둘이서, 야, 넌 어디로 갈래? 나 어디 간다, 어디 간다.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막 이러고 망설이고 막 이것들은 어디 갈 바를 몰라. 그래서 내가 이제 볼일 보고 나와서 야, 너도 어디 가기로 정해졌냐 이니까 아니 못 정했대. 새끼들 뭐 그리 멍청하게 하더라. 내가 그래 그러지 그러니까 아유, 아, 조일병은 어떻게 했어요? 그래. 나는 내일 가평으로 가게 돼 있어. 그러니까 아, 우리도 좀 거기 좀 해달래. 그래. 너 돈 얼마 있어? 그러니까 5천 원 있대. 이 줘봐봐. 내 그래 해놓을게. 하고 그러한테 5천 원 뺏었어. 뺏어갖고 이제 내 중대본부 앞에 서 있거라. 내가 갔다 들어갔다 나올게. 그 들어가고 이제 그 배치대 그 병장 불러가지고 난 내일 가평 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오. 예, 돈 5천 원 줘버렸지. 이러니까 알았어. 이러고 이제 됐어. 그 나와가지고 그런 보길래 일마 너들은 나는 내일 가고 너들은 내일 모레 뭐 올 거야 아마. 응, 그럴 거야 아마. 이 기다려봐봐. 이러고 내가 뭐 그 이틀 날 가평으로 와버렸지. 또 그런 수가 있었어. 약간. 나한테 여러 가지 하여튼 그런 기술이 있었던 것 같아. 그럼 그놈들은 어찌 됐는지 모르겠고, 근데 더 웃기는 것은 가평에 탁 오니까 통신 중대 내가 근무했는데, 첫사랑이 보고 싶어 죽겠는 거야, 죽겠어, 막. 죽겠어, 막 탈영하고 싶더라고. 탈영을 못하고 어찌하면 좋겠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내 중대본부 놓고 탁 들이고 문 열고 탁 들어갔지. 그러니까 병장들, 상병들 이렇게 막 근무를 하고 저 안에는 이제 인사계가 근무하고 그래. 멜동 일병 조용히 인사계님한테 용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임마! 이러니까 전부 다 쳐다보지 날려. 상병도 병도. 나 이제 자대간 지가 일주일밖에 안 되나. 아, 신병이야. 인사계님, 나 내일 저 집에 좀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내가 그랬지, 이렇게. 어? 이 새끼, 빵을 하나 딱 때리더라고. 인사계 하더니, 그게 말 되는 소리냐고, 그게. 내가 봐도 빰 맞을 만하지. 그래서 빰을 딱 때리고 애들도 막 웃고 난리야. 병장들이고 상병들이고. 딱 때리고. 그래서 탁, 이 새끼 여기 마, 이 새끼, 너가 뭐, 너 집이야, 이 새끼. 이거 거의 군대의 새끼야, 군대. 이 새끼야, 이 인코다, 야, 뭐, 안마리 새끼가, 뭐, 이런 새끼 있어야 돼. 난리 피우다. 이상해. 내가 3일 안으로 이거 탈영하랍니다. 하고 나와버렸어. 나와갖고 이제 내어버려놓고 매트리스 쭉 싸놨잖아요. 그 위에 올라가서 자버렸어. 에이씨, 뭘 또 잤어. 하, 그래갖고 이제 탈영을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 인사계가 뒤따라 들어와갖고, 야, 조인계! 어디 갔어? 나 매트리스 위에 있으니까 안 보이니까. 있어! 하고, 어? 인사님 왜요? 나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이 새끼야! 이거 내려왔지. 너 집이 어디야?
명동 사모정이 우리 집입니다. 내가 그랬지. 어? 그래? 나 진작 말하지, 이 자식아. 이러더라니까, <laughs> 인상이가. 그래서, 아니, 말할 기회도 안 줬잖아요. 응. 그 어쩌자는 겁니까? 인상이님이니까. 내일 모레, 한 3일 후에 내가 5월 1일 군번이야. 그래, 이제 논산 끝나고 자대 가니까 이제 7월달 다 된 거야. 내일 모레 우리 딸이 방학인데, 저 애가 집이 충청도에 있대. 내가 충청도에 저 집에 딸을 갖다 데려다 주고, 올 텐데, 그때 너하고 나하고 같이 가가지고, 너는 사무실에서 내리고, 나는 딸 데리고 갖다 주고, 올라오면서 나하고 같이 또 부대 들어오자. 이제 그런 이야기라. 쉽게 말하면. 좋습니다. 라고 이제, 내일 모레 이제 할 수 있겠다 생각하고 막, 강 내고 난리 피우고 하니까, 이야, 중대본부 병장들 보니까 희한하거든. 일주일 안 되더니 막 그냥, 이러니까 인상에 가자니까 누가 말도 못하고 뭐, 저놈도 도대체 뭐 한 놈이야. 뒤에 뭐 빽 있는 건가 뭐지, 대단한 거 이런 생각하고 있는 중이야. 그래갖고 이제 그 이틀날 <laughs> 인상이하고 나하고 그 딸하고 셋이서 서울로 기차 타고 올라온 거야. 올라오고 청량리에 내려갖고, 버스 타고 이제 명동 근처로 오는데 나는 생각에, 이야, 인상이는 어떻게 돌려보내고 나는 도망갈까 이 생각밖에 없어. 할 수 이제 딸하고 딸 데리고 사무실에 막 들어갔지. 3층에 가니까 이제 자리가 몇 개 비어있길래 내가 앉았지. 다 앉았으니까, 야, 종업원, 이리 와! 내 불렀지.